어우, 부장님, 그네 부셔지는 거 아닙니까?
네. 아, 이런 거 은근 재밌네요.
아, 부셔질 것 같은데 그네가?
근데 뭔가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아니요, 너무 작아 보이는데?
좀 해맑아 보이지 않아요? 그런 느낌 아닌가요?
네, 그런 느낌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셜록홈즈TV 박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시 원미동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우리 집 일 층에 이렇게 잔디가 깔려있는 공개공지가 이렇게 이쁘게 펼쳐져 있습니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많잖아요. 애완동물, 그쵸?
네.
고양이도 마찬가지고. 이런 공간 나와서 애, 그 뭐야, 아기들 이렇게 뛰어놀 수 있게 어, 같이 차 한잔 마시면서 즐기시기에도 너무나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오늘 집이 분양을 잠깐 멈췄다가 새로 재분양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칠 호선 이용할 수 있는 도보권에서는 가장 저렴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물은 총 구십오 세대로 갖춰져 있고요. 주차 공간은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이 층까지 자주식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주차도 좋네요.
주차도 좋아요.
네.
근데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칠 호선 춘의역을 도보 십 분이면 이동할 수 있고요. 주변으로 학교도 다 밀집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시기도 괜찮습니다. 오늘 집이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근데 테라스를 갖춘 타입을 제외하고는 꼭대기까지 올라가셔도 이억대입니다.
와, 싸다.
앞자리가 모조리 이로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역세권으로 저렴한 집 찾으신다면 오늘 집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실입주금조차도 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 가능하니까 이 점도 장점이죠.
그쵸?
어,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대형 평수는 아니지만 아기자기 잘 갖춰져 있어요. 자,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네, 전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편에 보시면 이렇게 거울이 또 시공이 되어 있어가지고 나가기 전에 또 용무 확인 한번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괄소등 버튼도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두 칸, 옆에는 수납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중문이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내부가 보이지 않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쵸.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바로 벽면입니다. 방이 보이지 않아요.
네.
이런 식으로 액자 같은 거 설치하셔서 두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첫 번째 방이 위치해 있는데
네. 야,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넓은데요?
어, 이쁘게 잘 꾸밀 수 있을 것 같죠?
네.
이 가로폭은 조금 아쉬워요. 이 점 삼 미터지만 이렇게 세로폭이 삼 점 사 미터가 나옵니다.
네. 와, 세로폭 진짜 좋네요.
열한 자 이상 나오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행거 쫙 짜셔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또 왜 그러냐면 이 안쪽에 세탁실이 있어요.
네. 네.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크진 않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알맞게 워시타워 들어가 있죠?
네.
이 상태 요대로 입주 선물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 이거 좋다.
음, 그냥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워시타워도 오, 공짜로 준다고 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무상으로라고 하죠. 무상. 음.
네, 무상으로 준다고 하니까 너무, 네, 너무 좋네요.
무상 옵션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집은 이렇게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네.
옆쪽으로 보시면 두 번째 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디피를 잘 해놨더라고요.
오, 이거 공간 활용 잘했네요.
그렇죠? 자녀분들 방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눕기에는 침대가 살짝 작지만 요거보다 조금 더 큰 침대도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네. 네, 책상까지 넣을 수 있겠는데요?
음, 이렇게 가로폭이 이 점 사 미터가 나오고요. 세로폭이 이 점 칠 미터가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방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이렇게 공간 활용 잘 하셔서 사용하시면 괜찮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이제 거실로 한번 나가보시죠. 거실 어떻게 생겼을라나.
아, 거실이 막 엄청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음, 크진 않아요, 사실.
네.
전체적으로 내부 평수가 넓은 건 아니니까. 그래도 이렇게 거실 폭이 삼 점 일 미터가 나옵니다.
오, 삼 점 일 미터? 네.
어, 크진 않죠?
네.
어, 사실 반응만 봐도 별로 크진 않아요.
네.
<laughs> 어, 아트월 자리는 이렇게 타일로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소파는, 음, 사 인용 소파 들어가긴 하지만 삼 인용 소파 두시면 그래도 여유 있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렇죠.
근데 금액이 싸니까, 오늘 집은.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치하셔도 괜찮은데요, 이거?
오, 이쁘네요.
조명이 좀 이렇게 분위기를 좀 살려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오늘 집은 서향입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고요. 조금 아쉬운 점을 하나 꼽아보자면 에어컨 옵션이 따로 없습니다.
다음 볼까요? 네. 아, 공기순환기는 들어가 있네요.
그쵸. 대신에 우리 팀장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분양가가 저렴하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view 한번 보시죠.
와, 저기 뭐, 리첸시아랑, 어우, 다 보입니다. 푸르지오랑.
여기 지금 우리 집 주변으로는 높은 건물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영구조망권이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어우, view는 좋네요.
view를 보던 중에 저는 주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봤습니다.
어, 집이 작으니까 주방이 바로 뒤에 있습니다.
어. 어. 싱크대가 이렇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양문형 냉장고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양문형 냉장고 준다 그러지 않았나요?
양문형 냉장고 안 드린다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은 <laughs> 저희가 한번 받아볼게요.
네. 네.
어, 기본 옵션은 아니라고 하는데 저희가 받아볼게요.
네.
옆쪽으로 전자레인지나 뭐 이렇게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수납 공간은 뭐 상부장, 하부장으로 잘 나눠져 있습니다. 싱크볼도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들어가네요. 삼구 가스쿠탑이 들어갑니다.
오.
자, 옆쪽으로 보시면 문이 하나 있는데 욕실이요.
네. 네.
들어가 볼까요?
네. 어, 욕실이 좀 작구나.
아, 막 크진 않아요. 그죠?
네.
제가 괜히 들어왔나요? 내가 들어가니까 더 작아 보이나?
어, 아니요. 뭐, 그래도 샤워 공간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도 여러분들께 딱 이렇게 현실적으로 딱 솔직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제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네.
제가 샤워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음, 대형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갖출 거는 잘 갖춰져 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은 지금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 옆쪽으로 공간이 남는 거 보이시죠?
네.
안방 사이즈는 이렇게 가로폭이 삼 점 일 미터, 세로폭이 이 점 칠 미터가 나옵니다. 거실하고 사이즈가 똑같아요, 폭이.
어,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럼 안방 사이즈는 괜찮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방 창에서도 막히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야, 화장실 두 개네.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오늘 집은.
야, 좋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형 사이즈는 아니지만 뭐 양변기랑 세면대까지 뭐 바쁘실 때는 여기서 세면 세족 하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딱 그냥 서브 화장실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정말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금액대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어.
분양가가 워낙에 저렴하니까요.
음. 이억대로 시작이 되고요. 고층으로 올라가셔도 이억 후반입니다. 뭐 테라스 있는 세대도 있고 여러 가지 타입으로 나눠지는데 여러분들 저렴하게 집 뭐 찾으신다면 오늘 집 한번 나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실입주금은 천만 원이면 가, 가능하니까 이 점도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집이 추가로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셜록홈즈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